안녕하십니까, 한국남자입니다. 비엠더블유에서 새롭게 출시한 삼 시리즈 중에 엠 쓰리를 제외하고는 가장 퍼포먼스가 강한 모델이라고 하겠죠. 가장 배기량도 높고 출력도 높은 엠 삼사공 아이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나온 엠 삼사공 아이는 출력이 삼백팔십이 마력이에요. 물론 여기 캐나다 기준이고요. 제로백도 사 점 삼 초라고 합니다. 발표하는 곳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bmw 캐나다에서는 사 점 삼 초라고 발표를 하고 홈페이지에는 사 점 사 초라고도 나와요. 그래 bmw 안에서도 그 영 점 일 초 갖고도 이랬다 저랬다 하는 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대부분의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 차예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도 있고 adaptive cruise control도 있고요. 삼삼공 아이에 비해서는 좀 더 그 옵션의 선택의 폭도 크고 이 차의 가격도 캐나다 달러로 거의 칠만 불을 육박하는 그 정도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앞 타이어는 이오사공에 십구 인치가 들어가 있고요. 뒷타이어는 이오삼오에 십구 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는 미셸린 스포츠 포 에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뒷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기존의 삼삼공 아이하고 가장 다른 점이 머플러 부분이죠. 머플러 부분이 삼삼공 아이는 동그란 팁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다면 이 차는 사각형에 가까운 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 모양은 엑스 파이브의 머플러 모양하고도 비슷하고 비엠더블유에서 삼, 사 년 전부터 즐겨 사용하는 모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뒤에 라이트를 보시면 약간의 블랙 베젤 라이트가 들어가 있어요. 완전히 투명적으로 봐도 하얀색이라기보다는 검정색 코팅이 돼 있고 빨간색 쪽도 아예 새빨강이라기보다는 약간 어두운 빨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뒷모습은 저번에 보여드렸던 삼삼공 아이하고 다를 게 전혀 없죠. 간혹 이런 걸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뒤에 브레이크 등하고 깜빡이하고 같이 들어오는 부분이 있냐? 있습니다. 예를 들면 깜빡이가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죠. 근데 밑에 양쪽으로 이 긴 부분이 깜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위에 두 줄로 두껍게 엘이디로 이렇게 돼 있던 이 부분이 브레이크 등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은 깜빡이는 아니고요. 제가 한번 브레이크를 밟고 깜빡이 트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브레이크만 밟은 상황이에요. 운전할 때 내 차 뒷모습이 어떻게 생겼는지 사실은 보기가 힘들잖아요. 이 차를 굳이 사시지 않더라도 라이트가 이렇게 들어오는구나 보여드리기 위해서 촬영 중입니다. 이 부분은 브레이크만 밟은 상황이고요. 지금 보시는 상황은 어떤 페달도 밟지 않고 한쪽 방향 지시등만 킨 상황이에요. 브레이크를 밟고 그 다음에 깜빡이를 켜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굵은 두 줄 쪽이 브레이크 등과 방향 지시등이 같이 사용되는 걸 보실 수 있으시죠? 이 부분은 한국과는 좀 더 다를 수 있어요. 여기는 빨간색 불빛이 그대로 깜빡이와 브레이크 등이 같이 사용이 되니까 약간은 헷갈릴 수도 있겠죠. 법적으로 가능한 부분이라서 아마 디자인 면으로 저렇게 선택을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머플러 사운드를 들려드릴 거예요. 삼삼공 아이보다는 확실히 더 굵고 사운드가 큰 소리가 납니다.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자, 이번에는 스포츠 모드의 소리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스포츠 모드에만 나도 이렇게 팝콘 튀기는 소리가 많이 나죠. 그럼 마지막으로 스포츠 플러스 모드 들어보실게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는 기존의 m3 사운드하고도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과격한 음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었습니다. 삼삼공 아이하고 또 다른 점이 센서 부분이 많이 적용이 되어 있죠. 전에는 한 가지의 센서만 적용이 됐다고 보시면 지금은 여러 도로 상황을 체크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센서가 앞유리 전면 부위에 놓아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보시는 여기 가운데 있는 게 adaptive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 센서고요. 앞에 kidney grille을 보시면 기존의 삼삼공 아이는 평범한 일자형의 kidney grille을 사용했다고 보시면 지금은 좀 더 aggressive한 퍼포먼스가 강할 것 같은 느낌의 kidney grille이 사용이 됐어요. 가까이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연히 모양 자체가 과격해 보이죠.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상황에 따라 개폐가 되는 자동 셔터가 달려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역시 퍼포먼스가 높은 차답게 그릴 쪽이 막혀 있는 부분 없이 대부분 다 뚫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냉각이 좀 더 많이 필요한 상황이겠죠. 삼삼공 아이와 다른 점이 bmw 레이저 라이트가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와이퍼의 팔인데요. 기존의 와이퍼로만 구성되어 있는 게 아니라 공기 역학을 생각을 해서 aerodynamic 형태의 모양이 적용이 됐어요. 이 부분은 상당히 괜찮을 거로 보여요. 특히 고속에서는 잘못하면 와이퍼가 유리 위로 떠서 잘 닦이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공기 역학적인 부분에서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엠 삼사공 아이의 엔진룸을 보고 계신데요. 비엠더블유가 가장 자랑하는 직렬 육 기통 엔진이죠. 사실 직렬 엔진이 열에는 약할 수 있는데 성능이나 출력 면에서는 좋은 면으로 작용을 할 수 있는 엔진이라고들 합니다. 거기에 터보가 올라가 있죠. 삼백팔십이 마력의 출력을 냈고요. 제로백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 점 삼 초. 이 차도 launch control이 있어서 그 launch control을 사용해서 제로백을 잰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xDrive라서 four-wheel drive잖아요. 그러다 보면 엠쓰리하고 경쟁할 만한 게 생겨요. 어느 때냐면 평소에 마른 노면은 아니고 젖은 노면이나 좀 더 도로 컨디션이 안 좋은 곳을 갈 때 그때 엠쓰리랑 드래그 레이스라든가 경쟁적인 달리기를 했을 때는 충분히 엠쓰리를 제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마른 노면에서는 많이 힘들겠죠. 이 엠 삼사공 아이만으로도 충분히 길에서는 아주 다이나믹한 운전을 즐길 수가 있고 서킷에 들어가도 어느 차에 뒤지지 않게 달리기 성능을 자랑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지금은 썬루프를 개방한 모습이에요. 저번에 삼삼공 아이에서 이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이번에 엠 삼사공 아이 할 때 보여드리는 것인데요. outsliding이 아니고 insliding이기 때문에 밖으로 유리가 나오는 건 보이지 않고, 보면은 여기 바람막이라고 하는 것 보이시죠? 그 부분만 약간 올라와서 실내로 유입되는 바람을 막아주고 풍절음을 막아줄 수 있는 기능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 모습만 밖에서는 보이고 유리는 보이지 않습니다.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유리를 백 퍼센트 오픈한 상황이고 더 이상 뒤로 가진 않아요. 루프가 많이 휘어져 있다 보니까 완전 off airing을 했을 때의 개방감은 그렇게 크지 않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유리가 일반 싱글 선루프보다는 글라스 자체가 대용량 사이즈라서 오픈하는 개방감 말고 일반적인 하늘을 볼 수 있는 그런 개방감은 충분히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휘발유는 고급 휘발유를 사용해야 되고요. 북미 기준으로 옥탄가 구십일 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번에 삼삼공 아이 촬영 때 그냥 트렁크 보여드리기만 하고 사이즈는 재지 않은 것 같아서 보여드리는데요. 대략 깊이가 삼십팔에서 삼십구 인치 정도 나와요. 구십오 센티미터가 안 되는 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넓이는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가용할 수 있는 넓이가 삼십육 인치 정도가 나와요. 그러면 구십 센티미터가 약간 넘는 그 정도의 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로 세로 구십 센티미터 안에서의 짐은 충분히 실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트렁크의 높이는 이십 인치예요. 그러니까 오십 센티미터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죠. 골프백 같은 경우는 대각선으로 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채 일 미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일자로 실지 못하고요. 여러 골프백을 넣을 때는 뒷자리를 젖혀서 사용해야 되고요. 자, 사이즈를 이렇게 재드렸는데 실제 사용할 때는 거기에 이렇게 타이트하게 맞춰서 사용하시기에는 쉽지 않으실 거예요. 특히 요 안에 의자를 젖히는 스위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적용되어 있어서 젠 브이보다 조금이라도 크면 안 들어갈 확률도 높고, 긴 물건 같은 경우는 의자를 젖혀서 사용해야 되는 부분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번에 삼삼공 아이 때 제가 실내 공간을, 뒷자리 공간을 보여드렸는데 혼자 타고 보여드려서 좀 답답한 면이 있었을 것 같아서 지금은 이 비엠더블유에서 저에게 차량 제공을 해주시는 저희 한국인 세일즈맨이 직접 탑승을 하셔서 어느 정도 공간이 나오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성함이 조나단 강 씨고요. 그리고 현재 키가 한 백팔십삼 정도 되세요. 이분이 현재 운전석 자리를 이렇게 앉아 있는 상황에서 체크를 하고요. 뒷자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뒷자리를 보시면 무릎 공간이 상당히 여유가 있죠. 확실히 삼 시리즈가 많이 실내 공간이 좋아졌다고 생각이 들어요. 키가 백팔십삼인데도 불구하고 앞뒷자리를 이렇게 넉넉히 앉을 수 있다는 거는 이번 삼 시리즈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헤드룸 공간을 보시면 헤어스타일링을 위해서 머리가 약간 위에 솟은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머리가 천장에 닿지 않고 넓은 공간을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 시리즈의 이번에 공간적인 측면은 살짝 비교를 해보면 이전 세대 오 시리즈보다도 더 넓은 공간으로 보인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뒷자리에 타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전에 보여드렸던 삼삼공 아이하고 다른 점 전혀 없습니다. 뒷자리 공조 컨트롤이 생긴 점은 지난 세대 삼 시리즈하고 달라진 점이에요. 이 부분은 오 시리즈서부터 뒷자리 공조 컨트롤이 있었는데 이번에 G body로 바뀌면서 뒷자리에도 공조 컨트롤이 들어와 있습니다. 앞자리 쪽 전반적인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전에 보여드렸던 삼삼공 아이하고 전혀 다른 점이 없죠.
물론 옵션이 더 추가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옵션 부분은 좀 이따 앞자리로 가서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트림이라든가 뭐 대시보드의 재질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대부분의 삼 시리즈가 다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오디오는 하만 카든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요. 호불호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비엠더블유에 들어간 하만 카든 오디오는 기초적인 오디오가 들어갔다, 큰 기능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그래도 기본 사양에 들어가는 오디오 치고는 이 정도면 훌륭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 오디오 부분은 절대적으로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서로 사실은 좋아하는 부분을 존중해 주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키를 보여드리면, 따지고 보면 이 삼 시리즈는 이 모양의 키는 아니었죠. 지난 세대까지는 좀 더 네모에 가까운 리모컨이었고, 이번에는 이 기존의 X 모델들이 사용하던 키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 사실 bmw 계속 보신 분들은 키 좀 더 예쁘게 만들지 라고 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좀 비슷한 마음입니다. 계속 한 가지를 우려먹는 약간 곰탕 같은 느낌이 들어요. 간단한 거 몇 개 보여드리면, 이 안에 핸드폰 무선 충전 장치 있고요, 유에스비 장치 있고 컵홀더 있고요. 이 컵홀더는 보기에는 커 보이진 않는데 웬만한 사이즈의 텀블러는 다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 날개, 그러니까 이게 조여주는 부분이 상당히 강해요. 긴 텀블러를 사용해도 잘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텀블러를 높은 걸 쓰더라도 이 위에 장치들을 만질 때 걸리는 부분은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생각해서 또 설계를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옆에 armrest 콘솔 박스 보시면 이 정도의 모양으로 생겼고, 여기도 유에스비 charging할 수 있는 커넥터가 있습니다. 아주 큰 공간은 아니에요. 나름대로 필요한 물건들, 필기도구라든가 간단한 뭐 물티슈라든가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자동차 등록증도 넣어놔야겠죠. 센터 모니터에도 여러 가지 옵션의 기능들이 있어요. 근데 기존에 보여드렸던 삼삼공 아이하고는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어떤 옵션들이 더 들어와 있냐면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있고요. Full auto backup assistant가 있어요. 요즘 나오는 비엠더블유에 적용된 backup assistant를 갖고 있는 다른 차와 마찬가지로 오십 미터까지 후진이 가능하고, 카메라의 위치에 누르는 거에 따라서 차를 여러 각도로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삼 시리즈에도 쓰리디 view가 있지만 다른 엑스 파이브나 오 시리즈하고 다른 점은 손으로 이렇게 밀었을 때 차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옆에 스크린에서 이 부분을 하나하나 이렇게 누르면 카메라가 옮겨가면서 차를 보는 듯한 느낌으로 적용을 했네요. 굳이 삼 시리즈라고 이렇게 적용한 점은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보입니다. 자동 피디씨 작동이라는 automatic 피디씨 activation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체크를 안 하면 차가 후진을 넣을 일이 없고 그냥 직진을 하다가 바로 파킹을 하게 되면은 어떤 물체가 있을 때 자동으로 앞에 센서를 이용해서 알람을 울려주는 기능이에요. 굳이 피디씨 관련된 스위치를 누르지 않더라도. 근데 이 체크를 하지 않게 되면 후진을 넣지 않을 경우에는 앞으로 가면서 어떤 벽이나 물건을 만났을 때 알람이 울려지질 않죠. 어느 parking lot에 들어가고 있는데 차가 앞에 센서를 통한 알람이 울려지지 않으면 요 체크하는 곳이 빠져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돼요. 잘못 건드려져 있어서 그 알람이 울리지 않는 겁니다. 이 부분은 후진을 하다가 갑자기 어떤 사물이나 사람이 나타났을 때는 차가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부분인데 바로 브레이크를 잡아서 파킹 포지션에 넣어버리는 상황이에요. 이 상황이 발생되면은 상당히 기분이 좋진 않겠죠. 뭐 차가 갑자기 울컹거리면서. 하지만 이 부분도 항상 켜놓고 다녀야겠죠. 심지어 마트나 이런 데서 잘 보이지 않는 후진을 할 때는 도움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거는 자동 파킹 모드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거고요. 이거는 cross traffic warning이라고 해서 차가 진행하는 방향에서 장애물이 나타났을 때 운전자에게 워닝 사운드를 통해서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네, 이 부분은 지피에스를 통해서 파노라마 view를 볼 수 있는 장치고요. 지금 타고 있는 엠 삼사공 아이에는 운전자를 특별히 배려할 만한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어요. Caring Car라는 섹션이 있는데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옵션이 적용이 된 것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aring Car에 들어가게 되면은 Vitalize 그리고 릴렉스 모드가 있어요. Vitalize 이 모드는 활력 모드라고 해서 한번 눌러볼게요. 어떤 상황이 발생이 되는지요. 어, 네, 음악이 아주 신나는 음악이 틀어지면서 선루프도 자동으로 개방이 됩니다. 다시 끄게 되면은 선루프도 자동으로 닫히고요. 음악도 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운전 중에 졸립거나 지루한 상황이 왔을 때 이 부분을 활성화시키면 밝은 뮤직하고 햇빛이 잘 들어오게 선루프도 개방을 시켜주고 에어컨도 중간 이상의 센 바람이 나오게 이렇게 조절이 돼요. 이번에는 릴렉스 모드를 눌러보도록 할게요. 현재 선루프가 열려있는 상황이고요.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분히 가라앉는 음악과 동시에 선루프는 자동으로 닫힙니다. 운전하다가 어떤 릴렉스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활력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이 릴렉스 모드도 적용이 돼서 아무래도 두 가지 중에 선택을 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상당히 재밌는 기능이네요. 또 릴렉스 모드를 끄니까 선루프가 원래 위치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그 세팅에 들어가면 똑같습니다. 제너럴 세팅의 스피드 워닝 이런 부분은 운전자의 건강 상태를 파악을 해서 브레이크를 밟으라든가 아니면 티를 마시러 간다든가 이런 recommend를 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를 민감하게 설정할 것이냐 아니면 표준으로 설정할 것이냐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고요. 이 무선 충전 장치에 핸드폰을 놓고 그냥 차에서 내리려고 할 때 차에서 가져가 하는 그 워닝을 설정하는 것입니다. 이걸 설정 안 해놓으면 그냥 핸드폰 놓고 내려도 잘 모르는 것이죠. 드라이빙 모드도 이거는 삼삼공 아이하고 똑같은 부분이에요. 개별적으로 댐핑, 스티어링, 엔진을 스포츠 모드로 할지 컴포트 모드로 할지 선택할 수가 있고요. 이 에코 모드로 운전할 때 어떤 부분에 있어서 적용을 하겠냐, 그럼 뭐 coasting 기능, 악셀링을 하지 않고 그냥 관성에 의한 이동으로 이용할 때죠. 에코 프로 모드를 이용할 수 있게 설정을 해 놓은 것이고, 근데 이거를 끄면은 과연 어떤 기능이 될까요? coasting 기능을 할 때 그 시동이 꺼지진 않잖아요. 근데 이 부분을 어떻게 적용할지는 이 차를 프로그램 한 사람만 또 알겠죠. 히팅도 에코 프로에서 시트 히팅을 적용을 해놓으면 히팅을 키더라도 아주 뜨겁게는 올라오지 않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 라이트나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필요한 만큼만 조도를 사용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이 부분은 Dimmed for Night Driving, 밤에 운전할 때 이 실내 ambient light를 살짝 어둡게 해서 운전에 방해되지 않게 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이 부분을 체크하면 밤에 운전할 때 눈에 살짝 들어오는 ambient light 부분은 어두워진다고 보시면 되겠죠. 누차 말씀을 드리는데 비엠더블유는 통풍 시트에 인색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네, 이 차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만 있고 기본 통풍 시트는 적용이 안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운전자의 시야를 항상 체크해서 상태를 check up하는 기능이고요. 그 센서가 삼사공 아이에는 달려 있습니다. 여러 가지 G-force를 볼 수 있는 기능이나 트립 컴퓨터 관련된 기능들을 지금 이 화면에서 보실 수 있고요. 다른 건 전혀 없죠. 단지 삼삼공 아이보다는 좀 더 기능이 추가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추가된 기능은 신형 엑스파이브하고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즘 나오는 비엠더블유의 새 차들하고 다른 점이 거의 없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공통적인 부분으로 계속 적용이 되는 부분인데 차의 등급 가격에 따라서 적용이 되고 빠지는 옵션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도 삼삼공 아이에 비해서는 여러 가지 추가적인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다른 차에 없는 어떤 특별한 기능을 갖고 있고 이런 것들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삼삼공 아이에 비해서 확실히 차이 나는 부분은 운전할 때의 느낌이라고 예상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과연 얼마만큼 더 스포츠성이 가미가 돼서 운전의 재미를 줄 것이며, 또 특히 가장 궁금해하실 그 가속 성능이 어느 정도 될지 이 부분도 한번 느껴보도록 하고 말씀드리도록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실내에 타서 엠 삼사공 아이를 운전하고 있습니다. 과연 삼삼공 아이하고 또 다른 점과 전 모델의 삼사공과는 또 어떻게 차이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완전히 기본 세팅인데 기본 세팅을 하더라도 모든 면이 다 단단한 느낌으로 느껴지네요. 기존의 삼삼공 아이에 비해서 부드럽거나 완전히 편안하거나 이런 모습은 별로 없고요. 뭐 핸들이든 악셀레이션이든 승차감이든 이런 것들이 좀 무딘 느낌이지만 단단하게 느껴져요. 근데 이거를 스포츠 모드에 놓으면 사운드 자체가 배기 사운드가 많이 달라져요. 제가 창문을 열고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들리시나요? 어느 정도 낮게 downshifting을 해도 연료 차단 전에는 충분히 shifting이 걸음 없이 운전자가 원하는 포지션으로 다 옮겨주는 기능을 하고 있네요. 아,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 들게 하죠. 여기에 또 스포츠 플러스를 놓게 되면 놓자마자 확실히 머플러에서 들려오는 사운드는 상당히 aggressive하고 엄청나게 큰 사운드가 들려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핸들링 같은 경우는 오히려 고속에 올라가면 컴포트 모드나 스포츠 플러스 모드나 큰 차이를 많이 느끼지 못하는데, 오히려 저속에서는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 있을 때 핸들이 더 많이 묵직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동시에 다 단단해진다는 거죠. 스피드하고 상관없이 저속에서도 고속에서도 마찬가지로. 하지만 일반 컴포트 모드에서도 고속에서는 핸들을 단단하게 조여주는 속도 감응형 스티어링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고속에서는 큰 차이를 못 느끼는 것 같습니다.
서스펜션 같은 경우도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도 이렇게 튄다는 느낌까지 들진 않아요. 차의 무게를 좀 더 운전자가 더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컴포트 모드에서는 그 무게감이 가볍게 느껴지고 전반적으로요, 그 차이가 있고, 이 엠 삼사공 아이 자체가 상당히 다이나믹한 느낌으로 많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하는 재미가 역시 삼삼공 아이보다는 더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기존의 삼사공 아이에 비해서는 범위가 좀 더 넓어진 것 같아요. 오히려 컴포트 모드 때는 이 엠 삼사공 아이 같은 경우는 단단한 느낌 와중에도 운전자를 좀 편안하게 하는 그런 느낌이 강화가 됐다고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기존의 삼사공 아이보다는 확실히 더 다이나믹한 느낌을 많이 주려고 노력을 한 것 같아요. 이 하체 세팅도 무조건 딱딱하지만은 않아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놓고 운전할 때도 차가 딱딱해서 이렇게 튀는 느낌 전혀 없고 노면을 아주 부드럽게 다 받아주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 부분이 과격하지 않게 서킷을 주행하는 느낌이라서 오히려 그 지면의 접지력은 훨씬 향상이 됐다고 전 느껴집니다. 코너링을 돌 때나 브레이킹을 할 때 이럴 때도 기존의 삼사공 아이보다는 안정감이 많이 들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컨트롤 할 수 있겠구나라는 느낌이 몸으로 오고, 오히려 너무 딱딱하게 되면 특히 심한 코너링 같은 경우는 차가 동동동 튀면서 원래 가고자 하는 길을 살짝 벗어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차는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물론 거꾸로 생각하면 어 너무 부드러운데 이런 느낌까지 들 수도 있어요. 이 차가 갖고 있는 접지 능력을 최대한 발휘를 하기 위한 세팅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영상에서 많이 보신 곳이죠. 이쪽이 주차 타워인데 노면이 완전히 고르진 못해요. 시멘트 길로 돼 있는데 이 길을 삼삼공 아이를 타고 왔을 때는 걸리는 느낌, 뭐 단단한 느낌을 전혀 느끼지 못했는데 삼사공 아이는 확실히 이 노면의 이 돌출 부위를 다 읽고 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충분히 이렇게만 운전해 봐도 이 차는 다이나믹한 운전을 위한 세팅으로 만들어졌다고 예상할 수가 있어요. 심하게 달려보지 않더라도. 물론 이제 달려보는 순간 이 차의 파워풀한 느낌을 느꼈을 때 엠 삼사공 아이의 진가를 느낄 수가 있겠죠. 지금도 네, 상당히 토크감 있게 차를 밀어주고, 물론 후륜구동 엠 쓰리가 갖는 뒤에서 폭발적으로 이렇게 토크감 있게 확 밀어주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이 차가 전반적으로 뭔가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잖아요. 역시 이 엠 삼사공 아이는 스포츠 드라이빙을 위해서 태어난 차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확실히 이게 비엠더블유구나 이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드라이빙 모드의 어떤 큰 차이, 이게 물론 엔진 사이즈하고도 관련이 있겠지만 이 차의 세팅 값이 운전자한테 어떻게 다가오냐가 중요한 것으로 보여요. 이 엠 삼사공 아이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스포츠 드라이빙을 위한 차량의 세팅 값을 다 갖고 태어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노면을 다 읽고 가는 느낌이 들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요동칠 수 있을 만한 것들을 다 잡아주면서 운전자한테 안정감을 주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어느 속도에서 달리더라도 충분히 재미있게 운전할 수 있는 나름대로의 고성능 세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간만에 이렇게 운전해보는 제가 생각하는 비엠더블유다운 드라이빙의 감각을 갖고 있지 않나 이렇게 한번 되새겨보네요.
엠 삼사공 아이를 만나면서 제 개인적으로 뭐 재밌게 운전하는 느낌이 계속 들어서 여러분께 오늘따라 이렇게 차분하지 못한 설명을 드렸을 수도 있는데, 제가 갖고 있는 물론 주관적인 느낌이지만 이런 느낌이 여러분께 잘 전달이 돼서 여러분께서 앞으로 만나실 비엠더블유의 여러 차들의 이 엔진은 이 정도의 느낌이 나고 이 정도의 마력수에서는 어느 정도의 성능이 나타나겠구나라는 그 예상을 해볼 수 있는 조그만 팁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순간이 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